안녕하세요. 달라스 슈퍼대리 쉐인입니다. 미국에 와서 자동차를 구입하시면 짧게는 한 달, 길어도 수개월 후면 자동차 오일 체인지를 하셔야 합니다. 오일 체인지는 소모품이기 때문에 어떤 warranty로도 커버가 되지 않습니다. 따라서 내 돈을 내고 갈아야 하는데 저는 딜러에서 서비스 받으시길 추천드립니다. 딜러에서 쿠폰을 받아 서비스를 받으시면 아주 저렴하게 오일 체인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. 먼저 집 주변 딜러 홈페이지에서 서비스 탭을 클릭하시고 special 메뉴를 찾아 들어가시면 대부분 오일 체인지는 프로모션을 합니다. 이걸 인쇄를 해서 서비스 리셉션에서 보여주면 쿠폰이 적용된 금액으로 오일 체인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. 딜러 방문 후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. Express 서비스를 제공하는 딜러라면 서비스 리셉션으로 가지 않고 바로 Express 서비스로 가면 됩니다. 단 정해진 서비스 항목만 가능하기 때문에 먼저 확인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 전날 브레이크액을 교환할 예정이어서 서비스 리셉션을 찾아갔습니다. 입구로 들어가서 기다리면 담당 직원이 나와서 몇 가지 질문과 확인을 한 후에 차를 가져갑니다. 그럼 손님은 손님 대기 장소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. 서비스가 끝나면 문자가 오고 차는 원래 그 자리에 가져다 놓습니다. 그럼 결제를 하고 차를 가지고 돌아오면 끝이 나게 됩니다. 참 쉽죠? 궁금한 점 있거나 더 좋은 방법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